야, 있다.
잠깐만, 소리 좀 들게, 소리 좀 들게.
있다, 안에.
예, 소리 들게. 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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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하. 잡았다, 이 새끼. 씨.
나이스.
기절인데?
어, 더 있다, 이 새끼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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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음.
<laughs> 어씨. 연막 없지, 나. 아, 연막 없는데. 연막 없는데.
어? 제끼 싸운다.
1대1.
하나, 하나 남았어. 총 갈어, 총 갈어.
Oh my god.
아, 자기장이 저 새끼가 유리한데?
너무 불리한.
수류탄 없어? 부부야?
있는데 저까지 안다. 지금 보이거든, 끄트머리에?
아니야, 앞에 던지고 연막처럼 쓰고 들어가면 되지. 11초.
Prefire 하면서 가세요. Prefire 하면서.
나이스!
와우!
와, 지렸다.
야, 이거를.
와우! Holy fuck!
지렸다.